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엄청 귀여운 디저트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마트에서 우연히 발견을 한 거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 조그만 판에 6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똑같은 맛이 6개일 수도 있고 다른 맛이 2가지, 2가지, 2가지 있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다른 맛이 있는 거였어요. 이거는 파인애플 2개 있었고 망고가 2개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뭐였더라? 멜론이 2개 있었는데 나머지는 제가 다 먹어서 지금 파인애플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은근히 양이 많고 안에 쏙쏙쏙 박힌 과일들도 많은 편이에요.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고. 네, 지금 이거 다 먹을 동안에 몰랐는데 숟가락이 이렇게 조그만 게 있다는 거를 지금 알았어요. 그래갖고 너무 귀여워갖고 완전 귀엽죠? 와, 이걸 어떻게 먹어. 여러분도 젤리, 푸딩 좋아하면은 한번 해보세요. 한 번쯤 먹어볼만 합니다. 이거는 트로피칼 푸딩, 트로피칼 푸딩. 너무 귀여워요.